그 공클이 알고 싶다 강상중입니다. 저희는 한 시청자의 제보를 받았습니다.
오.
갑상선 약을 먹고 살이 쪘다는데요. 그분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제가 갑상선 항진증이거든요. 처음에 아파서 살이 쭉 빠졌는데 근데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약을 먹었더니 살이 다시 찌더라고요.
아이고.
약에 살찌는 성분이 있는 게 분명합니다. 이것 좀 밝혀주세요.
와, 진짜다.
그런데 말입니다. <laughs> 제약회사 측은 약으로 살이 찐 게 아니라 그 여성의 과다 영양 섭취가 영향이었다고 하는데요.
예.
자, 과연 무엇이 맞는 걸까요? 자, 갑상선 약을 먹으면 살이 찔 수 있다.
어.
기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살이 찔 수 있다.
자, 들어봅니다. 하나, 둘, 셋.
기다.
아니다.
오,
고쌤은요?
갈렸어, 일단 우리
아직까지
뭐야, 뭐야?
채림 씨랑 갈렸고.
보인 것만 보지 안 들었어요. 자, 들어주세요.
고쌤 오세요.
아니다.
X.
아니다. 그렇지.
뭐야?
자, 지금 올드보이 두 분은
저만 기다네요?
자, 올드보이라니요.
X를 들었고요. 예, 영보이 한 분은 O를 들었습니다.
무슨 소리야? 제가 고쌤이랑 엮이면 어떡합니까?
저는 O를 들었습니다. <laughs>
나 시집도 못 가는데.
아니, 잠깐만. 일단 우리 채림 씨,
예.
네.
갑상선 약을 먹으면 살이 찐다고 생각합니까?
아, 야.
왜냐면 항진증이 이제 살이 빠지잖아요.
예. 예.
근데 그거를 치료하는 약을 먹으면 정상 체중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살이 좀 찌고 그게 이제 환자가 느끼기에는 그냥 살이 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기다, 살이 찐다.
예, 예. 상당히 합리적이고 과학적인 접근이 아닌가. 지금 선생님 표정이 굉장히 밝은데요.
예.
그러니까 무슨 약이 무슨 뭐 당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성분이 그냥 약일 뿐인데 거기에 무슨 어떤 영양소 때문에 찔 것 같지는 않아요. 뭐 부었으면 부었지. 그래서 저는 아니다.
아니다.
네.
자, 극명하게 나뉘었고요.
아, 기다.
선생님 지금 보니까 모서리를 딱 들고 방송을 알고 계세요.
네.
아직 모서리를 딱, 예, 모서리를 딱 들고 계신데.
네.
예.
저도 모니터링은 하고요.
<laughs> 그러셨구나. 모니터링 하고 있었어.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굉장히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자, 정답 공개합니다.
그러게요.
자.
하나, 둘, 셋.
자, 정답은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제 갑상선
아니다.
아, 단독 클로징.
호르몬은 뭐 저하증 때 쓰면 오히려 이제 찐 살이 빠질 수 있기 때문에 걱정들을 안 하시는데
네.
네.
기능 항진증은 이제 살이 찐다고 다들 불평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빠진 살이 내가 노력 안 했는데 기능 항진증이라는 병 때문에 빠진 거거든요.
예.
많이 에너지가 분출돼 나가니까.
네.
네네.
근데 많이 먹게 되죠. 그러면 백골은 커진다, 어른들이 그렇게 표현하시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건 맞아요.
이제 기능항진증 약을 먹고 높았던 갑상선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과도했던 에너지 대사도 줄어들었는데 나는 계속 많이 먹고 있다.
그러면 살이 찌겠죠.
그쵸, 그쵸.
그러면 이제 본인의 평소 체중으로 회복이 되면 먹는 걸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는 못 줄이시기 때문에 약 때문에 살이 쪘어 하고 애써 위안을 하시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약 때문이 아니라. 네. 아, 그런 거였구나.
많이 먹었네.
그래서 답은 아니다.
강상종 씨가 얘기했잖아요.
네.
제가 많이 먹었어요.
제약회사에서는 그녀의 과다 섭취로 <laughs> 일한 거라고.
<laughs> 죄송해요.
아, 그거였네.
아, 맞네.
아, 그렇군요.
예, 이 약은 그러니까 살이 안 찐답니다, 여러분들.
살이 안 찌네요.
아,
예, 그거 기억해 주시기
알겠습니다.
약은 죄가 없었어.
바랍니다. 예.
예, 좋습니다. 그럼 진실의 극장 기다 아니다 두 번째 문제 보고 올게요.
네, 아, 건강하나 클리닉들 강디 강영훈입니다.
아, 참말로.
문자가 왔네요. 1010번님의 사연인데요.
아, DJ.
제가 갑상선 항진증 초기래요. 예상치 못한 진단에 눈물만 나요. 알아요. 더 힘든 분도 많다는 거. 하지만 저 평생 이렇게 살아야 되나요? 라고 슬픈 사연이었습니다. 저희 건강하나 클리닉들에서 이런 사연 굉장히 많이 오는데, 근데 1010 청취자님 요즘 K의료 따따봉이잖아요.
네.
예, 너무 그렇게 실망하지 마시고 불가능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노래 한 곡 듣고 가죠. 요즘 최고의 인기를 누리고 있는 국민 가수죠. 고영웅이 부릅니다. 별빛 같은 나의 환자야.
뭐야, 이거?
당신이 얼마나 내게 소중한
뭐야, 저거.
야, 담작가야. 임영웅은 노래 잘하는데 고영웅은 노래 너무 못한다.
사람인지. 세월 왜 이리 시끄러워?
와, 진짜. 아, 근데 이거
이거 왜 흔드는
와.
야, 담작가야.
거야? <laughs> 예,
담작가야. 아,
<laughs>
예, 예.
근데 갑상선 치료 평생 해야 되나?
리듬을 타면서. 네.
아, 글쎄요.
이 자기들끼리 싸우고 난린데 지금 댓글창에서.
아니, 이거
아니다, 뭐 빨리 낫는다. 바로 치료할 수 있다.
리허설 때 없었던 건데 나한테 왜 이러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께 문제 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문제.
갑상선 질환 단기간 적극적인 치료로 갑상선 호르몬이 정상이 되면 완치가 가능하다.
예.
끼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하나, 둘,
둘, 셋.
아니다!
아니다.
다
뭐야?
다
똑같네요.
다 아니다.
아이다를 들었습니다.
오, 쌤 먼저 얘기해보세요.
아, 저는 뭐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뭐 그거는 뭐 우리 원장 선생님께 말씀하실 거고 아까 말씀하셨어. 30년 인연을 가지고 계신다. 뭐 끝났지 정답은.
아, 맞네?
그러면 그분한테 빨리 빨리 낫게 해드리고 퍼뜩 일어서고 퍼뜩 피곤하게 안 피곤하게 만들어줄 건데 그게 될 것 같으면 30년을 왜 만나? 그래서 아니다.
아니다. 자, 우리 채림 씨 오늘 클로징 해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저 해야 돼요.
근데 첫 문제 못 맞췄어요.
아, 근데 또 이게 똑같으면은 동점이 되는 거죠?
그래. 이제 5번 틀리면 이제 끝나는 거지.
여기서 맞추게 되면 혼자 1점을 획득하는 거죠.
네.
마지막 승부수 던질 수 있는데.
그렇지.
아, 근데 저희 안 바꿀래요.
바꿀 겁니까?
이거 아니다 같아요.
아니다 같아요?
네. <laughs> 완패할 순 없습니다.
그럼 제가 바꾸겠습니다.
예. <laughs> 완패할 순 없어요.
아, 왜 갑자기 왜?
진짜요?
승부수의 아이콘 담담입니다.
<laughs> 이야, 그렇게 간다고?
와. 선배님 양보해 주시는 건가요?
아, 제가 갑니다.
아,
<laughs>
제가 1점 먹겠습니다.
아니, 내가 한번 바꿀 수 기회가 있어. 내가 같이 간다면?
바꿔도 돼요.
아, 근데 뭐 두 분 거의 다 선택한
괜찮아요.
같이 바꾸실 거예요?
것 같고. 다미 씨 바꿀 이유
그래도 돼.
아니.
뭡니까?
자, 이거 얘기를 딱 들어보니까 아까 그 환자분, 30년 그 환자분은 그 합병증이란 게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가 면역 질환을 관리를 계속 해줬어야 되는 거고 이 갑상선 질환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조절이 안 되는 뭐 기능 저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뭐 갑자기 암덩어리 요것만 떼내는 것도 있을 수도 있고 뭐 감기처럼 걸리는 그런 질환도 있을 수 있고 여러 가지 질환 중에 이게 뭐 무조건 평생 관리해야 된다는 아닐 것 같아요. 어떻게 단기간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서 나을 수 있는 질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진짜 궁금합니다. 저도 다미 씨 얘기 듣다 보니까 약간 혹하는 게 있는데 단기간 적극적인 치료로
아하.
자, 클로징 한번 합시다.
완치가 가능할까요?
갑시다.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자, 클로징
정답.
아니다.
나 오늘도 안 돼?
한다.
우와, 우와, 우와.
이번 문제의 함정은 이제 단기간 치료에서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되어서 약을 끊었을 때 완치가 될 수 있을 거냐 하는 거에 있습니다.
네.
아, 그랬구나.
그러니까 이제 갑상선 기능 항진증, 저하증 다 자가 항체가 만들어져서 갑상선 세포를 과도하게 자극하거나 또는 억제하거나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아.
아,
항체의 반응은 훨씬 뒤까지 존속이 되거든요.
예.
그러면 재발의 원인이 바로 이 항체들이 아직 완전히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라서
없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
호르몬 수치가 정상이 되었다고 치료를 중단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은 행위이다. 그런 면에서 아이다가 되겠습니다.
아.
아, 뭐야.
아니다.
장기간 치료를 계속 해야 되는.
정답.
그렇습니다. 장기간 치료를 하더라도 기능항진증 같은 경우에는 이게 치료 기간하고 재발률이 서로 관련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요?
뭐 2년 이렇게 써도 약을 줄여서 끊다 보면 재발하는 경우도 있고 뭐 그런 이제 재발의 위험도가 높기 때문에 신중하게 치료 중단 여부는 결정을 해야 됩니다.
와, 내가 얼마나 이게 간절했으면 내가 이거 아파 죽겠다.
땀나지.
손이 너무 세게 눌러가지고, 아유, 손에 머리가 지금 내가.
너무 짝치셨어요.
야, 지금 이제 스코어를
아, 진짜 이 승부욕.
예, 스코어.
말씀드리면 다미 씨하고 채림 씨가 각각 1점씩 획득했고요.
야.
예, 1점.
1점씩이에요.
고인범 아버지가 지금 2점입니다.
아, 이거 위험한데요.
이게 지금 토요일 아침에 펼쳐지는 공개 클리닉의 외래 갑상선 스포츠입니다.
<laughs>
아,
이런 과연 누가 단독 클로징을 하게 될지 세 번째 문제 보고 오시죠.
잠깐만요.
또 연기한다. 또 연기한다.
아, 지금 방송 중에 지금 전화를 일설.
엄마. 아, 우리 엄마 갑상선.
아, 그래?
아.
예? 셀레늄요?
빨리 해라. 생방송이다.
아, 예. 셀레? 아니 엄마 근데 병원에서 시킨 것만 좀 이렇게 먹어야지 약 이것저것 먹으면 안 좋아요.
에헤이, 참말로.
쌤이 셀레늄 먹으라 했어요.
어머, 이거 병원에서 시키는 약만 뭐?
엄마 전화를 좀. 아니 엄마 쌤이 먹으라 먹고 아이고, 아 잠깐만 내가 쌤한테 물어볼게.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laughs> 갑상선 질환 환자에게 셀레늄 보충제 투여는 필수적이다. 기다 아니다. 당신의 선택은?
보충제?
아, 보충제까지는 되는데 우리가 저 다미 씨가 잘 아는 필수적이다.
셀레늄 보충제.
이게 또 찝찝하네.
필수적이다. 이게 근데 함정일 수 있고 이게 진짜 제대로 된 정답일 수 있어요.
아, 자, 답이 나왔죠?
자, 준비되셨죠? 하나, 둘, 셋, 들어주세요.
고쌤이 아주 예리했습니다. 아니다!
기다.
나는 끝까지 아니다. 오늘 세 번 다 아니다.
아,
맞네, 진짜.
세 번 다 아니다.
아니, 왜 오해요?
셀레늄 투여.
저요?
네.
아니 이게 셀레늄이 무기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무기질이 제 똑똑함의 아이콘입니다.
오, 똑똑해.
이 무기질이 <laughs> 인체 대사 과정에 좀 영향을 미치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항진증 계속해서 뭐 항상성 말씀하셨고 하니까 아무래도 뭐 호르몬 조절이나 이런 거에 좀 영향을 줄 것 같아요.
오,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셀레늄은 도움이 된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갑상선 기능을 항진증을 앓고 있는 사람 먹어야 된다. 예.
예, 섭취해야 된다.
그 저는 이제 두 단어만 가지고 해. 보충제라는 것은 그 조금 도와주는 일을 해.
네.
보충제라는 것은 자기가 생활하는 데서 뭘 좀 보충해서 도와주는 건데, 그러면 도와주면 좋아.
네.
근데 옆에 보면 필수적이다. 꼭 도와줘야 된다.
그렇지.
내 인생에 살 때 꼭 도와주지 않아도 되는 사람 몇 명 있어. <laughs> 그렇기 때문에 요 단어 때문에 저는
아, 함정인가?
그렇지.
X.
X다.
아,
좋습니다. 자, 오늘 클로징의 결과는 어떻게 될지 선생님.
Up!
제발,
빨리 해주세요. 내
예.
제발, 제발.
손이 아파 죽겠다.
어쨌든 제가 부정적인 사람은 아닌데요.
예, 예.
네.
아니다!
아이 소리야.
그래서
아니, 맞췄는데 왜 찝찝하지?
아쉬워.
고쌤 100점이네요, 오늘?
와, 대단하십니다. 이건 인정입니다, 인정.
어쨌든 뭐 60대의 반란이라고 하죠.
아, 60대
뭐
60대 반란이래.
반란.
문제 낸 사람도 60대.
친구야 고마워.
<laughs> 예, 뭐 다 알고 계신 거고요.
니 다 샀지?
예.
이제 셀레니움은 이 흙과 물에 존재하는 미네랄인데 이게 항산화 작용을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진짜.
근데 우리 몸속에서는 셀레니움이 주로 분포하는 장소가 갑상선으로 알려졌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갑상선 질환이 생기면서 생기는 그런 여러 산화 스트레스를 셀레니움이 막아줄 것이다. 그래서 뭐 일부 효과적인 경우도 있었다 하는 정도이지, 셀레니움을 많이 먹었다고 갑상선 질환이 다 예방될 수는 없고, 또 과다하게 섭취하면 항상 따라붙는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너무 과다하게 드시면 굉장히 관심 가지시는 탈모의 위험이 커진다고
아,
오.
하거든요. 그러니까 과다 섭취가 안 되도록 오히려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큰일 날 뻔했네요.
오.
오.
보충제는 보충제일 뿐이다.
아, 보충제는
<laughs>
지금 깜짝
보충.
그렇군요.
놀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막 만지면서 막.
탈모라니 이러면서.
맞아, 맞아, 맞아요.
진짜 기다이다는 매주 토요일 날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큰 또 건강적인 정보를 드리는 것 같아서 아주 기분이 좋고요. 자, 오늘 클로징의 주인공은 세 문제를 모두 맞춘 고인범 아버지!
아, 축하드립니다.
와, 나 이거 언제 해보냐, 이거.
감사합니다.